먼저 양배추 5분의 1통을 채 썰기합니다. 양배추가 많이 들어가면 식감도 좋고 단맛도 추가되고 영양도 더 좋아지니까 충분히 넣어주세요. 차돌박이 400g을 팬에서 볶아줍니다. 살짝 구워지면 양념을 넣고 볶아줍니다. 차돌박이는 완전히 익히면 질겨질 수 있어요. 붉은색이 사라질 때까지만 익혀주세요. 고기가 다 익으면 건져내고 남은 양념에 양배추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간을 보며 기호에 맞게 단맛, 짠맛을 추가하세요. 그릇에 밥을 담고 고기와 양배추를 담아서 먹기만 하면 완성인데요. 계란 노른자나 깻잎, 부추 등을 추가해보셔도 좋아요. 또 고기를 대패 삼겹살이나 우삼겹으로 대체하셔도 맛있는 덮밥 드실 수 있어요. 꼭 요리해보세요.